2026 토요타 베이비 랜드크루저는 클래식 랜드크루저의 강인한 유산을 더욱 콤팩트하고 실용적인 형태로 재해석한 모델로 도심에서의 활용성과 오프로드 능력을 동시에 잡은 새로운 SUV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베이비 랜드크루저의 외관 디자인부터 주행 성능, 실내 구성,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세부적으로 살펴보며 이 차량이 왜 2026년 가장 기대되는 컴팩트 오프로드 SUV 중 하나인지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강인함과 귀여움이 공존하는 이 독특한 차량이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베이비 랜드크루저는 랜드크루저의 상징적인 박스형 실루엣을 그대로 이어받으면서도 더 작고 민첩한 느낌을 강조했습니다. 전면부에는 직사각형 LED 헤드램프가 자리 잡고 있으며 두꺼운 프레임형 그릴과 견고한 범퍼가 오프로드 SUV다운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체적인 비율은 컴팩트하지만 휠 아치의 굵은 라인과 짧은 overhang은 차량이 단순한 도시형 SUV가 아니라 실제 오프로드를 고려해 설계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측면 역시 간결하면서도 수평적인 캐릭터 라인이 이어지며 클래식 랜드크루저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후면부는 세로형 LED tail lamp와 직선적인 도어 디자인으로 깔끔하면서도 견고한 느낌을 줍니다. 크기는 작지만 외관에서 전달되는 강인함은 결코 부족하지 않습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2026 베이비 랜드크루저는 가벼운 차체와 효율적인 엔진 조합으로 도심 주행부터 험로까지 모두 대응할 수 있는 균형 잡힌 성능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에는 1.8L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되며 연비 효율과 충분한 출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또 다른 옵션으로는 2.0L 터보 엔진이 제공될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보다 힘 있는 주행을 원하는 고객에게 적합합니다. 토크와 출력은 차량의 크기 대비 충분히 강력하며 특히 저속 토크가 강화되어 오프로드에서의 탈출 능력과 언덕 주행 능력이 뛰어납니다. AWD 시스템은 지형에 따라 자동으로 동력을 분배하며 돌길, 모래길, 진흙길 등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유지해줍니다. 서스펜션은 오프로드 성능을 고려한 튜닝이 적용되어 충격 흡수가 우수하고 동시에 도심에서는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짧은 휠베이스 덕분에 회전 반경이 좁아 좁은 골목이나 주차 공간에서도 기동성이 뛰어난 것도 큰 장점입니다. 실내 역시 기능성과 간결함이 돋보입니다. 랜드크루저 특유의 실용적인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최신 기술을 적용해 현대적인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대시보드는 수평 구조로 설계되어 개방감을 주며 중앙에는 10에서 12인치 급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무선 연결도 지원하고 최신 음성 제어 시스템도 탑재되었습니다. 스티어링 휠과 버튼들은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오프로드 주행 중에도 조작이 쉽습니다. 또 고급스러운 소재와 내구성 높은 패브릭 또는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장시간 운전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2열 공간은 컴팩트 SUV 중에서는 넉넉한 편이며 트렁크 공간 역시 짐을 실기에 충분한 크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오프로드 장비나 캠핑 도구를 싣기에도 적합한 구조입니다. 전반적으로 실내는 튼튼함, 실용성, 그리고 최신 기술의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족시키는 구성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2026 토요타 베이비 랜드크루저는 글로벌 기준으로 엔트리 모델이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본형은 약 3만 달러 전후, 상위 트림은 옵션에 따라 3만 5천 달러에서 4만 달러 사이가 예상됩니다. 이 가격대는 동급 컴팩트 오프로드 SUV 중 경쟁력이 매우 높은 수준이며 랜드크루저의 브랜드 가치와 내구성, 오프로드 성능을 고려하면 많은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2026 베이비 랜드크루저는 단순히 작은 랜드크루저가 아니라 실용적인 크기 속의 강력한 성능과 전통적인 디자인, 최신 기술을 조합한 새로운 개념의 오프로드 SUV입니다. 도시와 자연을 넘나드는 라이프스타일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완벽한 동반자가 될 것으로 보이며 앞으로 많은 인기를 얻을 것으로 기대됩니다.